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비님이 갑자기 차를 바꿔줄 건지 차를 보러 가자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씻고 나왔어요. 이게 웬일이래? 저 차 바꿔줄 거예요?
Nope.
그럼 왜 가요?
안 가요?
그럼 어디 가요?
아, 이게 뭐야?
꼭 저래. 선비님이 미쳤나봐요. 우선 매장 가가지고 차 구경도 같이 하고 한번 가볼게요. 이따 만나요. 차 보러 왔어요. 도로 오토라고. 귀엽죠? 바퀴가 이렇게 높아. 뭐라고? 13억이라고? 14억? 바퀴가 되게 크니까 장난감 같다.
Oh.
얼마 전에 스위스에서 16억에 경매.
발판이 이렇게 높아서 내려온대요.
Wow.
뒷좌석. 우와! TV도 있네. 람보르기니 SUV. 예쁘죠? 선비님이 차 바꿔줄 건가 봐요. 롤스로이스. 얘도 너무 예뻐요. 메뚜기 색깔. 벤틀리 신형이 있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됐다 크다 차.
Wow.
그래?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봐봐. 이게 엄청난 거 아니야?
유모차 그냥 들어가겠다. 열어볼게요. 아, 예쁘다. 빨간색.
이건 얼마예요, 그러면?
판매가가 4억 8천입니다.
야, 이건 좀 다르네. 다 나무로 했나 보네.
네, 이거는 다 우드랑 옵션.
우드.